찬양받으시는 주님, 저는 22살 체육대학에서 스키트를 전공하는 선수입니다. 주님, 오늘은 135일째 되는 날입니다. 시편 135편 말씀이 제 입술을 엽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이름을 찬송하라. 주님, 저는 스키트 선수입니다. 날아가는 표적을 쏩니다. 클레이 표적이 하늘로 솟아오릅니다. 순간입니다. 찰나입니다. 그 짧은 순간에 방아쇠를 당겨야 합니다. 표적이 산산이 부서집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소리가 나옵니다. 좋아. 됐다. 환호입니다. 기쁨의 외침입니다. 그것이 제 찬양입니다. 주님, 135일간 어두웠습니다. 표적이 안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희망이 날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주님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어두울수록 찬양합니다. 힘들수록 주님을 높입니다. 찬양이 어둠을 깨뜨리기 때문입니다. 주님, 성경에 나옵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찬양했습니다. 그러자 문이 열렸습니다. 쇠사슬이 풀렸습니다. 찬양이 감옥문을 엽니다. 주님, 저는 경기 전에 찬양합니다. 산탄총을 내려놓고 사격장 한쪽에서 작은 소리로 찬송합니다. 주님, 할렐루야. 주님, 대통령님께서 찬양 속에 나오시게 하소서. 135일째 찬양합니다. 찬양이 감옥문을 열게 하소서. 할렐루야의 환호 속에 자유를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